와, 저 큰 거 뭐야? 저 큰 거.
우와, 되게 잘 민다. 우와, 건율이네.
아, 건율이.
건율이 안 보여.
아무 표정 없어. 아무, 아무 생각이 없어. 물속에 뭐가 있는지 보여줘요, 엄마.
없는 것 같아. 물밖에 안 느껴져.
물속에 보여줘야죠. 여기 있는지. 어, 저, 저기 맞네. 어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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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뭐가? 뭐가 보여?
엄마 뒤에 저거 뭐야? 엄마 뒤에 저거. 엄마! 엄마!
오!
딴 가방 여기.
저도 이거 뭐야?
딴 가방? 어, 어. 어, 어.
아! 뭐야?
잠깐만 가져와서 아깝다.
장갑을 안 갖고 왔네. 여기 가, 올라와 장갑을 샀는데. 우리 건율이가 안 보여. 건율아! 건율이 어때? 아?
어때?
어떠니? <laughs> 무서운가 봐.
얘기를 해주세요.
세리가 좀 숙여봐봐. 건율아, 건율이 어때요? 응, 그저 그래.
무서워요? 무섭대.